자, 이번에 종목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이 알테오젠 그리고 앱클론, 지아이이노베이션 세 종목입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더 보기가 나오는데, 이 더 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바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어, 요, 요 화면 요 부분이 있죠. 어, 에이치엘비를 제외하고 저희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종목은 저희가 갖고 있지 않은, 보유하고 있지 않은 종목들입니다. 어, 제가 말씀드리는 건 매수, 매도를 권해드린다기보다는 제가 보는 시각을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린다, 이런 시각으로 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알테오젠. 지난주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급등 흐름이 추가적으로 좀 제법 열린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서 말씀을 드렸던 게 이십육만 원에서 이십칠만 원 정도 자리에 한번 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십칠만 원 딱 찍고 지금 밀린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부분을 참고를 하셨다면 어, 이십육에서 이십칠 사이 구간에서는 어, 뭐 어느 정도 이 해결이 좀 가능했지 않을까. 일단 음, 비중에 대한 고민을 좀 해보셨을지 해보셨을지 않았을까. 어, 발음도 안 되네요. 말도 안 꼬입니다. 어, 아무튼 어, 찍을 자리는 한번 찍은 것 같아요. 찍을 자리는 한번 찍었기 때문에 한번 눌렸다가 다시 내려갔다 와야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여기까지 다 내려왔다가 다시 가게 될지 아니면 여기 어딘가에서 어, 바닥을 또 잡고 옆으로 좀 기면서 다지기를 할지까지는 어, 모르겠습니다. 어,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어, 위로 열려있는 자리를 찍어야, 찍어야 되는, 위로 열려있는 목표치까지는 한번 찍은 것으로 보여진다. 따라서 조금은 쉬어야 되는 구간으로 지금 접어든 것으로 볼 수 있다. 아직 끝난 건 아니지만 단기적으로 조금 쉬었다 갈 수 있는 정도의 상황, 아, 이런 정도로 정리를 해 볼 수 있겠고요. 딱 지금 말씀드렸던 자리까지를 찍고 밀린 거기 때문에 뭐 다른 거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지금은 없는 상태입니다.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한번 다시 관심을 좀 가져볼 만한, 여기서 어, 지지 확인을 한 이후에 관심을 가져볼 만한 정도의 자리는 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어차피 길게 보시는 분들이 아직 안 끝났기 때문에 이제 좀 더 볼 수 있는 상황은 될 거고요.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 그렇다, 이렇게 일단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어, 주봉이든 월봉이든 제가 봤을 때는 뭐 좋습니다. 주봉 지금 상당히 좋잖아요. 오늘 월요일이라서 아직 더 지켜봐야 됩니다만 좋은 상태고, 월봉도 뭐, 뭐, 뭘 뭐라 그러겠습니까?
더 이상 뭐가 문제겠습니까? 다만 음, 일봉상으로 보면 찍을 자리를 찍었기 때문에 조금은 쉬었다 가야 되는 그런, 어, 자리에 와 있고, 만약에 이 알테오젠을 내가 관심을 갖고 보고 있다라고 하신다라고 하면 여기 어딘가든, 여기 뭐 이십 한 사만 원, 삼만 원대 어딘가든, 아니면 요 이십이만 팔천 원 전후 자리, 팔천 원, 구천 원 요 자리 전후 자리 부근쯤이든 지지가 되는 상황을 한번 확인해보고, 그게 확인이 되고 나면, 어, 좀 관심을 가져볼 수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이 좀 됩니다. 자, 그 다음 요번에는, 어, 뭐 별로 크게 드릴 수 있는 말씀이 없습니다. 딱 말씀드렸던 자리까지 찍었기 때문에. 어, 이번에는 이제 지아이이노베이션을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사실 오늘 또 좀 좋은 소식이 들렸었잖아요. 지아이 백이가, 어, 자궁경부암, 그러니까 식약처에서 자궁경부암 치료 목적으로 사용 승인이 떨어졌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어, 나름대로는 물론 식약처라는 어떤 한계가 있습니다만 나름은 꽤, 꽤 괜찮은, 어, 재료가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사실 이게 이 식약처 승인만 하더라도 사실 꽤 괜찮은 재료거든요. 꽤 괜찮은 재료였기 때문에 이게 승인이 날 수 있는 상황쯤 오게 되면, 전에도 일전에도 제가 뭐 한 번씩 이 지아이이노베이션 말씀드릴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자리는 안 내주는 게 맞았었던 거죠. 그리고 어, 오늘 승인이 났던 부분에서 놓고 따지면 그 전에 이미 이렇게 기대감으로 한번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승인받고 여-, 하다못해 여기까지는 한번 갔다 와야 되는 게 좀 맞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 만큼 좀 많이 아쉽습니다. 많이 아쉬운 상황인데, 어쨌든 지금 최악의 상황까지 내려왔잖아요. 여기는 이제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당분간 얘기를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차트상으로는 일단 한번 또, 어, 저 밑으로 내려가서 밑에서 바닥을 다시 또 다져갖고 올라와야 되는 시간이 좀 걸리는 상황으로 가기 때문에 이거 밑으로 밀리면 안 되는 상황인데, 오늘 지금 딱 그 자리에서 돌리는 흐름까지는 나와준 것 같은데 이게 거래량이 안 나왔습니다. 이거 뭐 의미가 좀 약하죠. 이러면 아직 바닥 찍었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나마 한 단 올라와서 만 천삼백 원 전후자리를 지금 올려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그나마 좀 다행성, 다행스럽고, 내일 이후에 이 만 천삼백 원 전후자리에서 지지 테스트를 하면서 옆으로 좀 기면서 U자형 만들어줄 수 있는 요 흐름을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라도 여기 자리, 요 자리에서라도 바닥을 잡고 돌려, 어, 이 지지를 하는 흐름을 좀 보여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제가 볼 때는 이후에 다시 한번 재료가 또 추가적으로 나오면서 위로 한번 올려주면서 최소한 만 삼천 원 정도 자리까지는 한번 또 볼 수 있는, 조금 더 욕심을 내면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도 볼 수 있겠죠. 근데 기본적으로는 만 삼천 원 정도까지도 일단은 볼 수 있는 정도의 흐름은 만들 수 있을 텐데, 그걸 가기 위한 전제 조건은 지금 현재 이 만 천삼백 원짜리를 장중 이탈은 나올 수 있겠습니다만 지켜주면서, 어, 이 자리를, 이 자리에서 바닥 다지기를 해줘야 한다.
요 자리 바닥이 확인이 된다라고 하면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어, 위로 한번 이제 뭐 단기적인 시각에서라도 조금 관심을 가져볼 만하고, 그렇다고 여기서 끊는 거는 조금 아쉬울 것 같고요. 시간이 조금 더 걸리더라도 요렇게 올라가면 요 만 삼천 원 정도 자리까지는 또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일단 그렇게 보여지는 현재의 흐름입니다. 좀 아쉽기는 합니다만. 주봉상으로 보면 육십 주선 지금 저항을 지금 딱 맞은 상태인데 오늘 월요일이잖아요. 아직 이번 주 주봉 더 봐야 되는 상황이고, 어, 그 상황 속에서 제가 생각할 때 만약에 이렇게 마감해 준다 그러면 조금 애매할 것 같고, 어, 이번 주 마감은 최소한 만 천오백 원 위에, 최소한 만 천오백 원 위에, 아니면 육십일 선을 잡고 넘어서서 마감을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좀 더 몸통을 키워주는 거죠. 그렇게 마감을 해주면, 어, 그러면 어, 생각보다 빠르게 좀 돌려줄 수 있는 흐름들은 나올 수 있겠다. 이번 주 조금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이거 윗꼬리를 더 달면서 현재 자리보다 더 윗꼬리 달면서 윗꼬리가 몸통보다 길어지는 상황으로 마감을 하게 된다 그러면, 어, 일단 밑에서 좀 더 찌글거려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뭐 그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앱클론 같은 경우도, 어, 나름 뭐 괜찮은 지금 흐름을 보일 수 있었는데, 지금 최근에 오늘 지금 보시면, 어, 알테오젠도 그랬고 지아이이노베이션도 그렇고 지금 앱클론도 그렇고요. 그 외에 대, 대체적인 이 반도체, 아니, 바이오 종목들이 그렇습니다만 좀 많이 아쉽습니다. 지금, 어, 하락 추세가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는 상태고, 아스코나, 어, 바이오 유에스에이까지 일단 정리가 되면서 모멘텀, 단기적인 모멘텀이 조금 좀 빠진 상태였는데, 조금 좀 아쉬운 건, 음, 아스코를 앞두고 일부 조금 반등이 좀 나온 종목들도 있기는 했습니다만, 어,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약했고 아예 반등 자체를 주지 못했던 종목들도 많이 있었다라는 거. 예, 그 부분은 좀 많이 아쉽습니다. 예, 얘 같은 경우도 지금 요 정도까지는 올라온 거잖아요. 이게 이제 아스코에 대한 어떤 이 기대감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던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이제 같이 참가를 하는 기업이든 참가를 안 하는 기업이든 바이오 섹터에 대한 어떤 기대감들이 좀 붙는 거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에서 같이 이렇게 조금 올라온 부분이 있었는데 그 이후 그냥 쭉 흘러내린 거고요. 만 육천 원 정도 자리까지 지지 라인이 열려 있는데 지금 그 자리까지 안 내려오고 요 저점을 지금 안 깨려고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제 요 저점 안 깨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요때 저점을 안 깨는 게 중요할 것 같다. 그리고 오늘 일단 양봉으로 마감을 했는데 내일 중요합니다. 만약에 내일 음봉 마감을 했다.
내지는 오늘의 고가를 넘기지 못하고 마감을 했다. 양봉이든 음봉이든. 이렇게 되면 당분간 옆으로 기거나 한 번 더 밑으로 내려가서 요, 요 자리 지지 테스트를 또 한 번 할 가능성 높습니다. 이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만약 내일 오늘의 고점을 넘기면서 양봉 몸통을 만들어주면서 마감을 한다. 예를 들어 오늘 고점도 넘기면서 이십일선 부근에다가 일단 붙여놓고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마감을 했다. 요렇게 마감을 했다. 저점도 높고 고점도 높고 몸통도 일부 좀 있고 요렇게 마감을 했다. 그러면 최소한 일단 단기적으로 만 칠천육백 원짜리 부근까지는 한번 왔다 갈 가능성이 높고, 요 부근에서 V로 갈 것이냐 아니면 한 번 더 내려갔다 와서 여기서 바닥 다지기를 하고 올라갈 것이냐, 그 부분이 결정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현재 흐름에서는 어, 내일이 조금 중요해 보입니다. 만약 내일 양봉이 아니면 한번 내려갔다 와야 될 수 있고요. 음, 내일 양봉이면서 오늘의 저점 위 고점 돌파 이런 흐름이 나오게 되면 단기적으로 만 칠천오백, 육백 원짜리 돌파 시도가 한 번은 나올 수 있겠고, 조만간 어, 이후에 이 자리를 돌파하면서 V자로 갈지 아니면 다시 내려오면서 여기서 바-, 요 구간에서 바닥 잡기를 할 것인지 그런 부분들 결정될 가능성이 높은 위치다. 현재 위치가. 주봉상으로도 지금 보면, 음, 이 주 연속 음봉에 대한, 어, 하, 이 하방에 대, 하방을 이 좀 견제하기 위한, 하방을 지지하기 위한 그런 흐름을 오늘 하루 정도는 보인 건데, 이번 주 이렇게 주봉상으로 보면 이번 주 이렇게 마감을 하면 그냥 애매하게 나쁘지 않은 정도. 만약 이번 주에 몸통을 좀 더 키워서 고점 안 높아도 됩니다. 지난주 고점 안 넘어도 돼요. 만 칠천오백, 육백 원 정도 자리까지 몸통을 좀 만들어주고 마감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후에는 한번 또 올라가 볼 수 있는 흐름도 만들어질 수 있다. 예, 그 아마 출발은 내일이 좀 될 것 같습니다. 내일이 좀 중요해 보입니다. 앱클론은. 아, 요건 참 이렇게 되면 결국은 또 나중에 다음번에도 또 이 육십 월선이 또 저항이 되겠죠. 다음번에도. 좀 아쉽긴 하네요. 만 구천, 이만 원 조금 언더. 요 자리거든요. 결국. 요거 못 넘고 있는 거거든요. 계속. 자, 일단 뭐 그렇게 보여집니다. 아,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들 많으셨고요. 편안한 오후 보내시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